우리가 오전에 속죄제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 또 말씀을 들었습니다. 속죄제는 이제 정결케 하는 것이고, 오늘날 이제 우리가 적용해 보자면 회개하는 것이다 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한다 그럴 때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 중에 중요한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방식 중에 한 가지가 기도로 나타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사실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삶 가운데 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경우에 그렇듯이 종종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간과할 때가 많고, 또 실제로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 삶에 그렇게 특별히 어려움을 겪거나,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다고 아침을 굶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렇죠? 기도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벼락치는 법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기도하지 않아도 매일 하루는 좀 힘들긴 하지만 동일하게 굴러가니까, 그리고 특별한 어려움이 없으니까 우리가 잘 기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의 생애에 뿐만 아니라 그 뒤에 여러 서신서들이나 신약의 많은 부분에서 성도들에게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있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아는 이 겟세마네 기도의 모습을 보면서 기도에 대해서 우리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시간이 있다면, 사건이 있다면 여러분 그 사건 앞에서 어떤 일을 하시겠어요? 내일이 만약에 지구 멸망이라고 그런다면 여러분 뭘 하시겠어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습니까? <laughs> 많은 분들은 가족, 요즘과 같은 때는 가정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소원했던 혹은 가까이 있지만 잘 감사하거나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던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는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가룟 유다에 의해서 팔리시기 전에 분명히 자신이 십자가에 달릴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서서 그동안 좀 소원했던 마리아를 만난다든가 어머니를 만난다든가 혹은 동생들을 만나는 그런 시간을 갖지 않고, 가족들과 같이 있는 시간을 가지지 않고 오히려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족들과의 사랑이, 그러니까 마리아를 덜 사랑해서 그런 것이나 혹은 동생들을 덜 사랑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만큼 사실은 이 기도가 중요했기 때문이고, 또 그리고 앞에 있는 사건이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 사건 앞에서 반드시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일이면 일일수록 우리는 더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에 매달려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이 많은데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종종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정신이 없어서 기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에 당한 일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동분서주하고 그 일을 풀기 바빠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일 앞에서 반드시 기도하셨고, 우리가 아는 대로 12 제자를 뽑기 전에도 예수님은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비고비 때마다 중요한 일 앞에서 반드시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동일한 사건을 쓰고 있는 누가는 예수님의 이 기도가 단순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평소에는 기도 안 하다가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그런 의미에서의 기도는 아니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는 누가복음 22장 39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습관을 쫓아서 감람산에 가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져야 할 십자가를 앞에 놓고 중요한 일임과 동시에 예수님께서 항상 그리고 번번이 기도하는 삶을 살아오셨고, 그것이 습관화되어 있었고, 그리고 그 습관을 쫓아서 기도한 결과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일을 만나면 당연히 기도하겠죠. 우리도 아이쿠야 하고 기도하게 되겠죠. 그런데 정작 중요할 때에 잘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별로 나오지 않아요. 그때서야 뭐 중요한 기도가 아니라 오직 한 가지밖에 없죠. 이거 어떻게 해결해 주십시오. 이것밖에 없지 정말 제대로 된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지금 이 겟세마네의 기도가 단순히 지금 큰 일을 앞두고 평소에는 안 하다가 마지못해서 혹은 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의례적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습관을 쫓아서 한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을 누가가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소의 습관이 중요한 때에 실력이 되는 것입니다. 실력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물맷돌로 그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은 자기가 그 사울이 너는 어리고 이 골리앗은 용사다, 너는 싸울 수 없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가 사울을 설득하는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내가 양을 치면서 내 양을 물어뜯는 이리나 혹은 곰이나 혹은 이런 맹수들이 왔을 때에 내가 달려들어서 그 맹수의 입에서 그 양을 구해냈습니다. 저 골리앗도 그 맹수 하나처럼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맹수를 항상 양치기를 하면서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맹수들을 접해봤던 다윗에게는 덩치 크고 저 싸우겠다고 나온 골리앗도 그 맹수만 못한 것이 됩니다. 여러분, 막 뛰어다니는 늑대를 돌판매로 맞추기가 쉽겠어요? 아니면 덩치 큰 골리앗의 이마를 맞추기가 더 쉽겠습니까? 평소에 그 작은 습관들이 그리고 그 승리들이 모여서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그런 돌팔매의 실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이런 일이 있을 때 저런 일이 있을 때 기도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평소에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 습관화되지 않는다면 정말 중요할 때도 정말 주님께서 원하실 바로 그때에 우리의 참된 기도가 나올 수 있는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이 중요한 때에 기도하셨지만 평소에도 기도하셨고 습관을 쫓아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습관이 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기도를 잘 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너무 약해요. 저 자신을 봐도 그렇고 기도가 너무 약합니다. 한 세대 전에 저희에게 보여주신 그 믿음의 선조들의 기도는 너무나 크고 그리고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분들이 비록 말씀은 잘 모르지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잘 못 깨닫고 심오한 뜻을 몰랐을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기도의 용사들이었습니다. 비닐로 하나를 들고 가가지고 뒤집어 쓰고 밤새도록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기도들이 모여서 부흥을 이루고, 그런 기도들이 모여서 정말로 영적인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질도 기도를 대신할 수 없고, 그리고 또 많이 아는 지식도 기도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습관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큰 일을 앞두고 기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 그 기도의 내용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이것은 예수님의 가장 인간적인 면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신성과 인성을 같이 가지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참 잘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 문제냐 그러면, 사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면 이제 그 십자가를 지는 바로 그 순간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제 동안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살아오셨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 지는 이 십자가는 너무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그 앞에서 참 이거 힘듭니다 라고 주님께서는 지금 고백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곳에서 가룟 유다를 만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일부러 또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가룟 유다를 만나기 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신 것입니다. 인간적인 모습을 본다면 십자가를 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일부러 그래서 태어나셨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 십자가 지는 것 당연히 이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야? 그럼 내가 뭐 해야지 라고 하고 바로 지는 그런 식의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매 순간마다 이거 해야 되나 저거 해야 되나, 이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지만 나는 이거 하기 원하는데, 나는 정말 저거 하기 싫은데, 주님께서 원하시지만 나 정말 그거 하기 싫어요. 주님께서는 용서하라고 그러시지만 제가 용서하기 싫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거 사랑하고 덮어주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인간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님. 그리고 한 번 한다고 변하겠습니까, 사람이? 우리가 매일매일 겪는 그 기도의 제목을, 아니 그보다도 더 근원적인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예수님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쉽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렇게 고민되거나 어려움을 겪지 않고 마음의 갈등 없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저 기계적으로 예수님께서 순종하셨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예수님도 인간적인 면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가 그렇게 녹록하기가 쉬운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것을 다 하나님 앞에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같이 있어서 기도를 도울 필요도 있었고 또 그들도 기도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혼자서 나와서 덩그러니 기도하는 것보다 몇 사람이 같이 와서 기도한다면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모릅니다. 한 번씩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장유호산나 교회는 정말 복받은 교회인데 얼만큼 복받은 교회냐면 지금은 조금 낫지만 한때는 새벽 기도에 우리 성도들보다 외부에서 나온 성도들이 더 많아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남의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당에 와가지고 기도하면 자기 기도만 덜렁하고 가는 그런 사람이 염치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내 기도 했다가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예배당에 있는 이 교회를 위해서도 당연히 기도해 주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 장유호산나 교회를 사랑하는 그런 교회인데 듬성듬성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한두 사람 더 모이면 더 힘이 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이 자신의 문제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기를 원하셨지만, 제자들이 깨어서 기도하기를 원하셨지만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놓고 볼 때 육신이 건강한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혹은 마음이 진짜 원한다면 그 육체의 어려움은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육체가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이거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늘 건강에 신경을 쓰고 그리고 시간을 잘 조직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토요일 저녁 늦게까지 내일 주일이니까 한번 늦게까지 한번 이제 TV 볼 거 다 보고 놀 거 다 놀고 먹을 거 다 먹고 난 뒤에, 그러고 난 뒤에 주일날 일어나서 예배 드리면 힘듭니다. 여러분, 내가 왜 힘들고 이렇게 졸립지? 오늘 목사님 말씀이 수면제와 같지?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는 왜 그래요? 어제 늦게 잤기 때문에 그래요. 잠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이 약하면 영도 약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생활을 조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나오려고 만약에 마음 먹는다면 일찍 자야 하는 것입니다. 일찍 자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려고 생각한다면 다른 시간을 빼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하던 대로 드라마 재방송까지 다 보고 그리고 밤늦게 하는 것까지 다 보고 난 뒤에 그리고 성경을 읽으려고 하면 읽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고 작심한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26시간을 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똑같이 24시간을 가지고 늘 해왔던 것에서 성경 읽을 시간을 빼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도하겠다고 생각을 한다면 기도할 시간을 빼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시간을 줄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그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영육이 함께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고 피곤하지 않도록 우리 몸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육을 여러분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육적인 일을 잘 관리를 하고 그래서 영적인 일에 피해가 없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육신이 약하다 그래서 몸이 피곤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유혹에도 사실 우리는 약합니다. 확대를 해보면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꼭 지금 기도 안 해도 되지. 꼭 기도가 안 해도 되지. 내가 기도 안 해도 되잖아. 심지어는 기도하는 것이 시간 낭비처럼 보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시간에 차라리 뭔가 다른 일을 하면 더 생산적이고 능률이 있지 않을까. 내가 한 시간 기도하는 것보다 한 시간 더 푹 자고 맑은 정신을 차려서 성경 말씀을 읽으면 더 잘 보지 않을까. 그 몇 시간 기도한다고 예배당에 가서 기도하냐? 내가 집에서 기도하지. 근데 집에서도 기도가 잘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핑계는 그렇게 하죠. 핑계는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을 사실은 이겨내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신을 이겨내고 그리고 육신을 잘 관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육적인 일을 잘 관리를 해야 영적인 일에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자들이 정말 마음이 원이었을까? 예수님께서는 정말 그렇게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 따져놓고 보면 제자들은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 있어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지 지금 모르고 있어요. 나중에 가보면 제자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시기인지도 제자들은 도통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뭘 해야 하는 시기인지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왜 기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뭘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이 시기가 어떤 시기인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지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그 상황을 알 수 있었을까요? 결국은 말씀을 통해서 알 수밖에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방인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것을 깨닫지를 못했어요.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지를 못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모르는 경우에는 이거 모른 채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에 이거 말씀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그걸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걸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다음에 언제 물어보지, 다음은 없어요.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는 것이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왜 이방인 손에 넘겨집니까? 사실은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것이 무슨 말씀인가 의아해하기만 하고 감히 묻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넘어갔죠. 나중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야 그 사실을 깨닫게 되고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부활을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와가지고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가르쳐 주신 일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말씀을 주셨고 성령도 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지, 지금이 어느 때인지, 그리고 지금이 어떤 시기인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씀과 기도는 같이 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무지하면 기도할 때에 기도하지 못합니다. 기도를 한다고 하지만 정말 기도해야 할 것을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함으로써 말씀을 더 갈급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내가 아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내 자신을 보게 되고 말씀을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 가운데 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일 앞에서 여전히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습관을 쫓아 하신 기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평소의 습관이 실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생애 가운데 늘 기도가 습관이 되고 말씀이 있는 것이 습관이 되고, 그리고 경건 생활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고 순종하는 것이 습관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정말 그것을 위해서 몸부림치고 간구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듯이 내 생각을 내려놓는 것은 정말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육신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과 육이 같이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을 위해서 건강하고 강건할 뿐만 아니라 생활을 잘 조직하고 영적인 생활을 잘 하기에 좋은 환경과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며, 그렇게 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